국방홍보원이 김정기 한양대 교수 등 열한 명을 초청해 홍보정책자문위원 위촉식을 개최했습니다. 앞으로 자문위원들의 자문을 통해 국방 소식을 보다 빠르게 전달하고 장병들의 사기 진작과 국민 안보의식 공감대 형성을 위해 최선을 다할 계획입니다. 이태검 기자의 보도입니다.
국방홍보원이 김정기 한양대 교수 등 열한 명을 초청해 홍보정책자문위원 위촉식과 자문회의를 개최했습니다. 미디어와 국방정책, 홍보 피알, 채널 마케팅 등 각 분야 전문가들로 구성된 자문위원들에 대한 위촉식에 이어 기관 현황 보고와 업무 발전을 위한 토론이 이뤄졌습니다. 국방홍보원 채일 원장은 자문위원들의 의견을 적극 반영해 국방홍보 전문 미디어 기관으로서의 경쟁력을 확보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국방홍보원의 주요 정책 홍보를 자문해 주시는 자문위원으로 허락해 주신 것을 매우 감사드립니다. 위촉식을 계기로 해서 우리 자문위원님께서 저희 국방홍보원의 발전을 위해서 많은 좀 조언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디어 분야에서 김정기 한양대 교수 등 다섯 명이, 국방정책 분야에서는 문홍식 육군 정훈공보실장 등 세 명이, 홍보 피알 분야에서는 강복희 베리타스 알파 이사 등 두 명이, 채널 마케팅 분야에서는 강인식 스토리타이거 대표가 위촉됐습니다.
피디에프 파일로 가던 것을 중단하고 지금 않고요. 요 내용 중에서 이제 국방 저널은
홍보정책자문위원회의 본질에 맞게 맞고 좀 유용한 그런 의견들을 분수에 맞게 말씀드리는 이런 그, 어, 과정의 심부름, 심부름꾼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열한 명의 자문위원들은 앞으로 전문적인 자문과 칼럼 기고, 패널 참여 등 적극적인 자문 활동을 펼칠 예정입니다. 국방뉴스 이태검입니다.